왜 나만 이러지? 하는 이렇게 좀 엉뚱하고 생각지 못하는 사고수가 들어오는 띠예요.
네. 음.
그 욱하는 성질 때문에 호로로로록 말아먹어. 응, 잘 참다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너무 더워요. 반짝반짝 빛나는 금비녀예요. 요즘 너무 더워요.
맞습니다. 자, 그래서 뭐 오늘 마침 말씀 잘해주셨는데 너무 덥잖아요.
네.
그래서 흔히들 여름철 물귀신 이런 것들 다 조심하라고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시죠. 그래서 오늘 준비한 주제는 사고수가 들어오는 띠와 나이예요. 뭐 정말 다양한 사고가 있잖아요.
음.
교통사고, 물사고, 뭐 등등.
자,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하는 실수.
네.
하지 말라는 걸 꼭 해요.
네.
물가에 들어가지 마세요. 여기 선까지만 놓으세요. 그럼 그 선을 꼭 지나쳐 들어가고.
네.
하지 말라 그러면 또 들어가고.
음.
또 하지 말라면 또 하고. 이런 걸 많이 하죠. 자, 하반기부터 사고수.
음.
올 하반기에 사고수가 들어오는 띠를 말씀해 드릴게요. 지금 날씨가 더워서 맥주들도 많이 마시고 그리고 물놀이도 많이들 가시고 하시는데 올해는 양띠, 쥐띠, 개띠 분들은
네. 음. 네. 음.
올 하반기를 조심하셔야 돼요.
네.
왜냐? 그냥 아무렇지 않았던 게 잘못해서 내가 화를 입을 수 있는 운기가 있어요.
음.
그래서 어 여기서 어떻게 어 물에 빠져? 하는데 내가 미끄러져서 물에 빠지고, 어 아니 이건 내가 음주운전도 안 했는데 내가 왜 차에다 치지?
네. 네.
멀쩡하게 걸어가는데 누가 차로 치고, 어 그리고 더 웃겨.
음.
남들보다 내가 제일 잘 살았는데 왜 나만 이러지?
음.
하는 이렇게 좀 엉뚱하고 생각지 못하는 사고수가 들어오는 띠예요.
네. 음.
양띠, 쥐띠, 개띠.
네.
근데 여기서 쥐띠 분들은 작년, 재작년에 금전으로 사고가 많이 나셨을 거예요.
네.
어, 인연법 때문에 인간 때문에 돈이 없어져라. 음, 내가 돈을 잃어먹지 않아도, 아니면 누구한테 투자했다 투자가 말렸던가, 금전 때문에 화가 많이 나시는 쥐띠분들이 많을 텐데 이 쥐띠분들이 올해는 괜찮아 하는데 내가 넋을 놓고 다니다가 크게 사고로 변진입니다.
네.
그래서 사고수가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쥐띠분들이 전 제일 걱정이긴 해요.
네.
사실.
어.
하반기에.
네.
그래서 쥐띠분들은 전 뭐라고 말하고 싶냐면 정법 지키기.
음.
빨간불엔 건너지 않고 초록불에 건너는 것처럼 제일 기본적인 거 먼저 지키기. 왜? 혹시나 사고가 터졌을 때 피해가 덜 가게. 어. 그리고 당연히 음주운전 안 되고, 당연히 물놀이 가서 조심하셔야 되고, 뭐 당연히 졸음운전 안 되고, 이건 당연한 거죠.
네. 그렇죠.
그죠?
작은 것들부터 지키라는 거죠.
네, 조그만 것부터 하자는 거죠. 그리고 개띠분들은 빨라서 문제인 거야.
네.
너무 열심이야. 뭐든지 급해.
네.
급한 것만 내리면 돼.
음.
그래서 급함 때문에 앞에 안 보고 걷다가 넘어지는 거야.
네.
무슨 말인 줄 알죠? 그래서 개띠분들은 조금 천천히.
음.
화가 나 있고 기분이 나빠도 뭐를 했던 좀 천천히.
음.
그리고 우리 이쁜 양띠분들, 난 양띠를 참 좋아하는데 양띠가 뿔띠기 성질은 있어도 욱하는 건 있어도 사람들이 다 순하고 착해요.
음.
제가 보던 양띠는 그랬어요. 아닐 수도 있어요.
네.
또 다른 분들이 또 뭐라 하실까 봐. 근데 이 양띠분들이 그 욱하는 성질 때문에 호로로로록 말아먹어.
음.
응, 잘 참다가.
네.
그래서 욱하지 말자. 욱하지만 않으면 양띠는 올해 사고수가 없다.
어.
이렇게 전 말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한 가지, 양띠는 욱하지 말고, 개띠는 급하지 말고, 쥐띠는 다 조심하고.
네. 음. 네. 음. 그렇죠.
어, 왜? 이제 일어나야 되니까.
네.
응.
자, 저희가 좀 짬이 나서 제가 시간 좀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네.
물론 사고는 이천일 년 내내 조심해야 되지만 제가 또 주워들은 게 이 물귀신이란 것 자체는 유독 여름철에만 이렇게 항상 언급이 많이 되잖아요.
네. 네.
진짜 여름에 많이 돌아다녀서 그런 건가요?
그걸 떠나 여름에 물에 많이 가잖아요, 사람들이.
네. 아, 그렇죠.
가을, 겨울에 물에 안 가고 낚시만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별로 안 죽죠.
네.
근데 가을, 겨울에는 산에 많이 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산에서 자꾸 미끄러지고 불이 나고 뭐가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여름에는 그래서 물귀신이 많은 거죠.
아, 정말
너무 다 무속으로 가지 말아주세요.
너무 명쾌한 대답이 이렇게.
이런 건 꼭 내보내주세요. 피디님이 너무너무 단순하고 너무 무속으로 심취해 계신다고.
<laughs> 아니, 그냥 이제 궁금해서 이제 어쩌, 항상 물귀신 이야기가 여름 되면 너무 많이 나오니까.
음, 무당 피디님 같아요. 좋아요. 좋은데, 음, 네.
네. 좋습니다. 자, 아무튼 호명된 띠 분들은 선생님 말씀대로 조심해서 안 좋을 거 없으니까요. 조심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만약에 어, 이 호명된 띠가 아니더라도 지인분들이 혹시 이런 걸 보시더라도 상가집 간다 그러면 소금이라도 좀 챙겨주시고, 어, 또 혹시 어디 멀리 가신다고 하면 조심해, 그래도 안전이 최고야 라고 말 한마디씩 건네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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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알겠죠? 지금까지 반짝반짝 빛나는 금비녀였습니다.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